안녕하세요 여러분, 임규명입니다. <laughs> 저기 좀 아까 이른 아침 공부 이제 끝내고 막 부랴부랴 <laughs> 준비해서 들어왔어요. 잠깐만요. 네. 자, 저기 채팅창도 저 그냥 <laughs> 그대로 그렇게 있네. 지금 시간 네, 7시 30분 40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채팅창이 리셋이 안 됐네. 네. 참. 이런 날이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네, 조금 기다려 볼게요. 오시는 분들. 자, 잠시만요. 어차피, 자, 이거는 다시 해야 되나? 자, <laughs> 잠깐만요. 네. 이승현님 안녕하세요. 예. 수학 들으러 오셨습니까? <laughs> 그래도 이승현님이 계셔서, 예, 제가 이렇게 버티고 합니다. 제가 진짜. 손재혁 군 들어오셨네. 아유, 손재혁 군, 그런 걱정하지 말라니까요. 붙을 수 있어요. 왜 자꾸 걱정을 하시고 그래. 붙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걱정하면 안 돼요. 붙을 수 있으니까 공부만 해요. 공부만. 붙을 수 있으니까 공부만 해요. 자꾸 그런 생각하면은 본인만 손해예요. 손재혁 군 공부만 하세요. 네. 자, 오늘, 예, 그 전기 기초수학, 어제 오리엔테이션 하고 첫 번째 시간이죠. 예, 바로 시작할게요, <laughs> 여러분. 자, 오늘은 짠! 다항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기초수학은요, 완전 기초부터 할 거예요, 여러분. 전기를 함에 있어서 정말 기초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 예, 그런 걸 위주로 예, 그런 걸 위주로 할 겁니다. 자, 다항식. 아까 전에 이른 아침 공부에서는 너무 좀 난해한 걸 해가지고 <laughs> 이 다항식은 좀, 예, 좀 쉬어가는 <laughs> 코너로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다항식이란 의미가 뭐냐? 항이 여러 개 있다는 거예요. 그죠? 항이 여러 개 있다. 항이 여러 개 있다. 그래서 이걸 다 항이라고 그래요. 요 항. 요것들을 다 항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항이 여러 개 있는 것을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이 문자 앞에 이걸 문자라고 하는데 이 문자 앞에 이 숫자들을 계수라고 해요. 계수. 계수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수 5, 4, 3, 7, 8 이 숫자들을 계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존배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홍성님 안녕하세요. 네. 자, 계수라고 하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것과 이게 뒤에 문자가 같지요? 똑같이 생겼죠? x제곱에 y, x제곱에 y, x제곱에 8x제곱에 y, 8x제곱에 y는 동류항이라고 읽어요. 동류항. 종류가 같다 해서 동류항입니다. 예. 그래서 이 동류항들은 서로 계산이 돼요. 사칙 연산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사칙 연산뿐만 아니라 다른 계산들도 다 가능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계산해 보면 7x제곱 y 플러스 8x제곱 y는 15x제곱의 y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문자 하나로 합쳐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 앞에 계수를 더해준 거죠. 계산되는 계수를 더해주면 이게 하나의 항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계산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x제곱 y, 이 x제곱 y가 무슨 뜻이냐면 x를 두 번 곱했다 해서 x의 제곱. 그래서 x에 관해서 얘기를 하면 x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x를 두 번 곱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2차 다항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2차 다항식. 예.
미적분 해야죠. 예, 미적분 할 겁니다, 좀배님. 조금 이렇게 조금 가야죠. 근데 이렇게 처음부터 미적분 하면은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이게 굉장히 쉬운 것부터 할 거예요. 예. Y가 한 번 곱해져서 y에 관해서는 1차 다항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지금 피식 하는 소리 들리시죠? 예, 밥솥이 밥을 하고 있는 소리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자, 다항식의 덧셈 뺄셈을 좀 알아볼게요. 자, A 다항식에는 A식은 3x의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y 플러스 4y의 제곱. 그 다음 B식은 4xy의 세제곱 플러스 5y의 제곱 플러스 2x의 세제곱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A와 B를 더해준 값은 같은 동류항끼리 계산이 돼야 돼요. 이것도 동류항끼리. 자, 이것의 동류항은 이거죠. 그래서 얘를 x의 내림차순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x값을 이제 이 x값 높은 수부터 쓰는 거예요. 2x의 세제곱 정리를 하는 거죠. 플러스 4x의 4xy의 세제곱, 그 다음에 이제 x가 이거니까 플러스 5y의 제곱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자 봐요. 3x의 세제곱 A식에서 3x의 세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3x 제곱의 y, 그 다음에 3x는 없죠. X는 없어서 이렇게 비워두는 거예요. X는 없고 플러스 4y의 제곱. 이거는 x에 관해서 이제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는 x 높은 차순부터 x 쓰고 그 다음에 y 쓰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2x 세제곱 플러스 이 두 번째 식에서는 x제곱이 없죠. 그래서 여기를 비워두는 겁니다. 그 다음에 4x, x 하나짜리 4x, 그 다음에 y 세제곱 플러스 이제 x 없는 5y의 제곱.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주는 거예요. 두 개를 더해주면 더하면 5x의 세제곱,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기 칸이 없으니까 3x 제곱 y, 그 다음에 여기 또 여기 x가 없으니까 4xy 세제곱 그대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y 제곱은 두 개가 이제 더해지니까 같죠? 동류항이죠? 이게 동류항. 그래서 계산이 돼요. 그래서 9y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빼볼게요. <laughs> 이렇게 빼볼게요, 여러분. 빼면 자, 3x의 세제곱, 3x의 세제곱, 이거 똑같이 쓰는 거예요. 3x 똑같이 쓰고 똑같이 쓰고 빼주는 거죠. 자, 3x 세제곱에서 2x 세제곱을 빼면 3x 세제곱, 그죠? 3에서 2 빼면, 그죠? 1이죠. 1. 1은 안 쓰는 겁니다. 그리고 요 위에서 이제 빼는 거예요. 3x 세제곱 y, 아, 3x 제곱 y 빼기 0은 3x 제곱 y 그대로 나오죠. 근데 여기서 0 빼기 4x y 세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4xy 세제곱이 나와요. 그죠? 빼는 거니까. 그리고 4xy 제곱에 5xy 제곱을 빼면 마이너스 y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이 두 개 식을 빼면 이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3x 세제곱 플러스 4x 제곱 y 마이너스 4x y 세제곱 마이너스 y 제곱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다항식의 곱셈. 이 곱셈은 근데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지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a가 x제곱 플러스 2x, b가 4x 플러스 3일 때 두 개를 곱해 봅시다. 예. 그러면 이렇게 곱해지죠? 이런 식이 될 거예요. 근데 어떻게 곱하는 거냐면 우선 얘랑 얘랑 곱해요. 예. 그러면 4x에 x제곱을 곱한 거니까 x세제곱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요. 두 번째 거랑. 그러면 3x제곱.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랑 또 첫 번째 거랑 곱해요. 그러면 2x 곱하기 4x. 2 곱하기 4는 8. 그 다음에 x가 두 번 곱해줬으니까 8x의 제곱. 그리고 2x랑 3이랑 또 곱해요. 그러면 6x. 자, 여기서 이게 동류항이죠. 동류항 계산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4x 세제곱 플러스 11x 제곱 플러스 6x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다항식의 계산이에요. 다항식의 계산. 지금까지 했던 게 다항식입니다. 네. 끝났네요. 오늘 다항식은. 자, 간단하죠? 여러분. 쉽지요? 수학이. <laughs> 수학이 이렇게 쉬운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차근차근히 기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자고요. 예. 오늘 뭐 12분 걸렸네요. <laughs> 여러분 뭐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쫙 이렇게 딱, 이해하셨죠? <laughs> 여러분 이해하셨죠? 예. 이게 딱 깔끔하게 이렇게 딱 돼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그 이른 아침 공부는 너무 난이에요. 제가 설명이 또 약간 좀 부족한 면도 있었어요. 상호 인덕턴스를 제가 좀 공부해서, 제가 더 공부해가지고 좀 쉽게 이제 이해할 수 있게끔 제가 다시 한번 월요일 날 하든지, <laughs> 아니, 다시 한번 할게요. 지금은 이제 전기, 예, 기초 전기 수학을 하는 시간이니까. <laughs> 깔끔하게 진짜 <laughs> 끝났네요. 예. 여러분 뭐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주세요. 여러분 다들 나가셨나? 너무 쉬워서? <laughs> 너무 쉬워서 다들 나가셨나? 여러분 그러면 오늘 기초 전기 수학, 에피소드 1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이게 카운터가 왜 다 1이지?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이거 잘못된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태풍전화님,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1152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저기 아침에, 예, 장영기님 안녕하세요. 아침에 이른 아침 공부와 기초전기수학 하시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손봐야 돼요, 카운트는? 예, 제가 알아서 한번 해볼게요. 손 한번 봐볼게요. 아유, 그러면 여러분 저는 월요일날 아침에나 뵐 것 같아요. 예, 월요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오픈 채팅방에도 제가 뭐 이래 이래서 오늘은 쉽니다 이렇게 남겨드릴 테니까요. 예. <laughs> 월요일날 뵐게요. 예. 그러면 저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예. 시험 접수하신 분들은 주말 이용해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